시작하겠습니다.
그래야지.
내가 어제 심혈을 기울여 편집을 했단다.
아니야.
손톱 그지 같은데?
다들 손톱 신경 쓰더라.
어, 그렇게 되더라고.
이 정도면 올려도 되겠지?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하나도 안 나와.
아니, 잘 쳤어.
아유, 아니, 안무가 다 기억이 안 났어.
응.
이게 다른 거 배우고 배우고 하면은 앞에 걸 다 까먹어.
까먹어.
응. 내일은 좀 더 배우고 가.
삼 주 동안 이거 이거 하는 거야.
너 언제 갈래? 열한 시 하는데. 아, 아, 맞네.
열한 시? 나 지금 발목 다쳐가지고. 어제, 아니, 아니, 어제 안 들으면서 갔어.
응, 응.
내가 딱 듣고 싶은 순간에는 아예 멈춰서 그냥 막 영상 찍으면서 했는데 얘네가 막 안녕 이렇게 하니까 그 마지막에 끝나고 캡처 그냥 브이로그에 넣으려고 이렇게 가면서 딱 했는데 그 순간 완전 휘청한 거야.
응. 아, 보고 있다가. 응. 응. <laughs> 응. 응. 응.
발목 부러지는 줄 알았어.
응. 어떡해. 병원에 뭐래?
아니, 그래. 아니, 못 갔어.
빨리 와. <laughs> 이게 뭘 내가 아니구나. 계속 집착하고 막 연락, 아우, 연락 안 받았다고 그러고 막, 아유.
말랑콩떡.
너무하네. 내가 봤을 때 내 브이앱 보, 보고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됐어, 난 몬베베가 있으니까.
그냥 아들 같은 마음이죠. <laughs>
난 근데 민혁이 되게 아들 같은 마음인데. 너무 귀여워.
다, 다, 다 같은 마음인가?
너무 애기 같아. 너무 귀여워.
애기 같아, 진짜.
음. 음, 그렇게 말랑콩떡. <laughs> 말랑콩떡 콩떡 나 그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몇 번 돌려봤어. 사람들이 막, 누나도 있어. <laughs> 누나도 있어.
그러니까 누나가 더 많지.
그래서 내가 브이로그를 해서 이거 다 이 짤 써야겠다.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쓰려고. <laughs> 삼 엔 사 이렇게.
뭐? 아, 삼 엔사.
<laughs>
응, 진짜 주원이 보면 그냥 볼꼬집 하고 싶은 화면 보면 응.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애들 너무 귀여워. 귀여워.
되게 맛있다. 응.
애들이 보도록. 민혁이가 보도록.
응. 나도 그런 마음이었어. 나는 처음에 춤출 때 주원이가 유튜버로 데뷔하라고.
음, 음.
그때 뭔가 어, 나 유튜버 해야 되나? <laughs> 응.
대단하다.
약속도 아우, 바빠.
바빠, 바빠.
바빠.
애 키우는 것보단 덜 바쁘지 뭐.
네, 안녕하세요.
되게 좋아해요.
어, 되게 센스, 센스 있으시네요.
네, 네. 센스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어, 나 거꾸로 했다 근데 이렇게 되네.
음. 야.
보고 싶고 그리고 싶고 즐기고 싶은 오디오쇼 보고 싶쇼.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연결이 되지 않아.
형이야.
화과.
발견한 정보입니다.
화과 화 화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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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과라고 화과 화과 화 화 화 화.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This is fact. This is way. This is true. This is my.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손재주가 좋아요. 그리고 가장 큰 매력은 그림을 그릴 때는 굉장히 조용해요. 굉장히.
되게 되게 옛날 사람이지 않아요?
항상 얘기하는 게 애들이 묘하게 자기 나이보다 사, 오 년 정도 올드하다고.
응.
자기 나이보다. 저는 뒤에서 어, 어정거리는 거 봐. <laughs> 뒤에서 끼지 못하고.
제일 힘들었던 <laughs> 스케줄이 몬스타엑스 팬사편 하면서 끝날 때 보면 자기들이 다 살이 빠져있더라.
아, 민영이 굉장히 강력해요.
진짜 뱃살 있어 못하는 쇼다.
진짜.
드시죠. 몬베베의 꽃말은 잠은 죽어서. 그제 다섯 시 반에 자고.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요. 저도 입학 초기에 누가 트위터에서 얘기하는 걸 봤는데 몬베베 <laughs> 제가 잠 죽어서 잔다. 떡밥이 많아가지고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이천십팔 년이니까 지금도 떡밥이 더 많았어요. 애들이 지금처럼 엄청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 왔을 때 다들 떡밥에 되게 허버허버 헤엄치고 있었고 저도.
네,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여러분, 오늘 몬스타엑스가 정말 좋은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어떤 소식인지 궁금하시죠?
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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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모두가 기다렸던, 많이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네요. 몬스타엑스 공식 팬클럽 몬베베 육 기의 모집 소식입니다.
아! 뭐야? 어, 뭐야? 어, 살면서 이런 걸 처음 받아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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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원씨. 어, 어, 어.